되겠어요? 이제 먹을 수 없는 시대가 된 겁니다. 두 번째, 왜 이 생선을 더 이상 먹을 수 없는 시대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, 이 바닷물은 또 수은으로 오염이 되어 있어요. 중금속 수은으로. 이걸 또 누가 먹겠어요? 물고기가 먹을 거 아니겠습니까? 이건 뭐 많이 알았어요. 그죠? 예? 물고기 많이 먹으면 수은 중독된다는 얘기는, 미세 플라스틱 얘기는 요즘 밝혀진 사실이고, 이건 이미 많이 발표가 되어 있어요. 생각보다 수은으로 이 바다 물고기가 너무 많이 오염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화산에서 화산재와 함께 수은이 날아가서 바닷물에 떨어질 수도 있고, 공장의 굴뚝 연기 속에도, 자동차 배기가스 속에도, 페인트 속에도, 뭐 하수도를 통해서 나가는 오염된 물을 통해서 결국은 그 수은이 흘러 흘러 어디로 들어갑니까?